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본문 삼십칠 절에 명절이라고 하는 것은 곧 초막절을 뜻합니다. 초막절은 유대인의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러한 절기가 되면 유대인들은 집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과 그의 형제들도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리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비밀리에 이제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절기가 되면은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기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 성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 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든 수많은 무리들에게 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시점은 초막절 절기가 끝나가는 그런 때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라고 하였습니다. 끝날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초막절의 마지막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거대한 집회는 거의 다 끝이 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것입니다. 이제 짐을 싸서 다시 고향을 향해서 떠날 준비를 해야 될 그러한 때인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의 상태는 지금 어떠할까요? 종교 지도자들이 초막절 기간 동안에 그들에게 영적인 감화를 주었습니까? 그곳 설교자들의 설교에 영혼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에 참여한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까? 물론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에 강론된 메시지는 율법주의 메시지입니다. 그러한 메시지를 가지고서는 사람들의 영혼이 변화되지 못하죠.
그러한 메시지는 사람들의 영혼에 감화를 끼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마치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그러한 시점이 되었지만은 그들의 영혼은 여전히 공허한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에게 이제 복음의 초청의 말씀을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서 이와 같이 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오늘 저는 본문에서 세 가지 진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가지 진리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의 초청을 받는 대상은 영적인 갈증을 느끼는 그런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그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초청을 받는 대상이 누구인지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누가 복음으로 초청을 받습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의 초청장을 누구에게 이제 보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목마름을 영적으로 느낀다면은 그 사람이 바로 초청을 받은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닫고 죄를 용서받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은 그것이 바로 영혼의 갈증 상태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시인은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용서를 갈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 텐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용서하심을 말하는 것이죠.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케 하심이니이다. 나하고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 여기 이 시편 백삼십 편의 시인의 간절한 마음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아주 갈급해 있습니다. 그는 죄를 지음으로 깊은 곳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용서를 간절히 사모하고 갈구하고 있는데요. 그 갈구함, 갈급함이 얼마나 심하였던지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를 기다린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이 되기를 얼마나 학수고대합니까? 막 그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지요. 그런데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그 열망보다 시인이 하나님의 용서를 기다리는 그 열망이 더 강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바로 영적인 갈증 상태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 마음에 큰 찔림을 받아서 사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동안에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는 성령의 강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용서를 간절히 갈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갈구하면서 부르짖는 것이 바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처럼 큰 죄를 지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이죠. 이처럼 큰 죄를 지었으니 멸망받을 것은 뻔한 일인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은 없겠는가, 막 그렇게 갈구하는 그 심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여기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큰 찔림을 받은 이 사람들의 영혼의 상태가 이 목마름의 상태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 빌립보 간수는 선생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그렇게 간절히 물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구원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을 깊이 절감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목마름 상태이고요. 바로 이렇게 구원을 갈망하는 빌립보 간수에게 사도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답을 해 주었습니다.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이것은 바로 영적인 목마름의 상태에서 나온 그런 질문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의 이름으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 말씀대로 하나님과 화평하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마음이 영혼의 갈증 상태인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심령의 상태가 바로 영혼의 갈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복음으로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것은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자가 있다면 복음으로 그러한 자들을 초청한다. 그런 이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영적인 갈증을 전혀 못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을 보면은요, 영적인 갈증이 그들에게 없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은 그들의, 그들의 이 상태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무감각함입니다. 영적인 갈증을 느끼기는커녕 그들의 본래적인 상태는 영적인 무감각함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한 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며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바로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대다수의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무감각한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무슨 구원을 바란다든지, 뭐 죄를 자각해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가라든지, 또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어떤 갈망이라든지 이런 것이 전혀 없이 무감각한 그런 상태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은요, 이렇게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아주 무감각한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는 아주 갈급해하고 열광적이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것이 대단히 놀라운 충격적인 그런 사실인 것이죠. 그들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무감각한데요. 그러나 세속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크게 어, 갈급함을 느끼며 어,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갈망하지요. 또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갈 수 있게 되기를 갈망합니다. 또 더 재미있게 인생을 즐길 수 있게 되기를 사람들은 어, 갈망하지요. 어, 사람들은 온통 이러한 것에 이제 신경이 어, 팔려 있고요. 그래서 자신들의 영혼의 상태에 대해서는 전혀 어, 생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아무런 갈급함이 없습니다.
구원받기를 갈망하는 그런 마음도 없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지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날의 현대인들을 보고 있노라면은 노아 시대 또 롯의 시대에 살던 사람들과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에 그 시대 사람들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여기 노아 시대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롯의 시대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생각은 온통 땅의 것에 이제 팔려 있었습니다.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였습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사고 팔고 집을 짓는 그러한 일들에 온통 관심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무감각한데요. 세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아주 큰 열망과 갈망을 가지고 갈등을 가지고 어, 대다수의 사람들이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에도 그랬고 어, 현재에도 어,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무감각한, 영적으로 무감각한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영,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자들을 향해서 이제 복음의 초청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죄의 용서를 필요로 하는 자들, 구원을 갈망하는 자들, 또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기를 갈망하는 자들, 바로 그러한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복음의 초청장을 이제 어, 보낸 것입니다. 존 라일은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영적인 기가를 체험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참된 기독교 신앙의 시작은 우리가 죄 많고 공허하며 궁핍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우리가 잃어버린 바 되었으며 구원받지 못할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천국으로 가는 첫 단계는 자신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철저히 확신하는 것이다. 때때로 어떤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고 그로 하여금 자신의 처지를 절망적이라고 생각하게 하는 죄에 대한 깨달음이야말로 좋은 징조이다. 실상 그것은 영적 생명의 징후이다. 존 라일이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라일의 말대로 영적 갈증을 느끼는 사람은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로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요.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고, 그들이 바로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는 자들을 향하여 복음의 초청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는 진리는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는 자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풍성한 생명의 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풍성한 생명의 샘물이 되신다라는 그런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곧 예수님께서 생명의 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샘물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예수님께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와 같이 말씀을 하셨을 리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생명의 샘이 되시기 때문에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지, 만약에 예수님께서 생명의 샘이 아니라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보면은 오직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풍성한 은혜의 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의 샘이 되시는 자신에게로 오라 그렇게 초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측량할 수 없는 은혜의 부요함이 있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 작은 물고기에게 있어서 큰 바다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광활합니다. 조그만한, 정말 우리 손가락만한 그런 작은 물고기에게 있어서 그 오대양의 그런 광활한 그 바다 있지 않습니까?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것이지요. 근데 그 작은 물고기가 그 바다에 물 한 모금을 마신다고 그 광활한 바다가 줄어들겠습니까? 줄어들지 않지요. 그리스도의 생명의 샘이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부유하지요. 풍족합니다. 그리스도는 풍성한 은혜의 샘물, 또 생명의 샘물이 되시는 것입니다. 사막을 여행하는 어, 사람이 오아시스를 만나면은 너무 행복합니다. 사막에는 한 방울의 물도 없을 것 같지만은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풍부한 지하수가 있는 경우에는요, 그곳에 오아시스가 이제, 어, 생겨나 있습니다. 사막이 이제 보면은 뭐 물 한 방울 없을 것 같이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지하수 때문에 어느 한 지점에 보면은 이제 그 밑에 풍족한 지하수가 흐르는 경우에는요, 그것이 이제 올라와 가지고 거기 아주 풍부한, 어, 샘을 이루어 놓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오아시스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막을 여행하는 자가 그 오아시스를 만나면은 너무도 행복하지요. 그래서, 어, 그것을 만나면은 이제 물속에 첨벙 들어가서 마음껏 그 물을 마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어, 쉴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그와 같은 오아시스를 만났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그런 분이신 것이지요. 생명의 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영혼의 목마름을 느낀다면은 풍족한 생명의 샘이 되시는 그리스도께로 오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혼의 갈증은 그리스도께로 가야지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 가서는 해결할 수 없지요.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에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죄를 씻을 수 있는 보혈의 샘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의 샘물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다함이 없이 흐르는 은혜의 샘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바로 생명의 샘물이 되시는 그리스도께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됩니다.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풍족한 샘이기 때문에 그 영혼이, 그 갈증을, 어, 어, 가지고 있는 영혼이, 어, 풍족함 또 만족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리는요, 그리스도의 초청에는 풍족한 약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초청에는 풍부한 약속이 있습니다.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이 그리스도께로 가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이 그리스도께로 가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저 물 한 모금 얻어먹고 올 그럴 정도입니까? 아니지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께로 가면은 풍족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삼십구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약속의 말씀인 것이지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영혼의 갈증을 느껴서 그리스도께로 가면 생수의 강이 그 사람의 내면에서 흘러넘치게 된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흘러넘치게 된다. 이것은 풍부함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흘러넘치게 된다. 단순하게 생수 한 컵을 얻어 마신다는 그런 정도가 아닌 것이죠. 그죠? 흘러넘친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의 내면에서 흘러넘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생수의 강이 내면에서 흘러넘치면은 더 이상 영혼의 갈증이라는 것, 목마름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풍족하게 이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고 한 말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고 계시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 내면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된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삼 절에 대저 내가 가난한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내리리니 라고 했습니다. 이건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메시아 시대에 있게 될 생수의 강에 대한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에서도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고 하였고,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에서도 그가 나를 데리고 전문에 이르시니 전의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약속입니까? 목마른 자가 메시아 그리스도에게 가면은 그의 내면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구약에 있는 그런 약속의 말씀들을 인용하시면서 성경의 이름과 같이 이제 나를 믿는 자는 그 생수의 강이 그 내면에서 흘러넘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생수의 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죠. 삼십구 절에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하는 것은 그 믿는 자의 마음에 성령께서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신자의 마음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요로운 은혜를, 은혜를 그 신자에게 끊임없이 제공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의 내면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내면에 그리스도의 풍족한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생수의 강으로 인해서 어, 여러분은 흡족해하고 만족함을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하여서 세 가지 진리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복음의 초청을 받는 대상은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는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풍성한 풍요로운 생명의 샘물이 되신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에는 이제 풍부한 약속이 담겨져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상에는 내게로 오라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철학자들이 그렇게 외치고 있지요. 철학자들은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철학자들에게 가면은 영혼이 더 혼란스럽고 또 복잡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철학자들은 그들 자신도 이해하지 못하는 개념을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철학자들이 내게로 오라 가보았자 아무런 해답이 없습니다. 또 이단들도 이제 자신들에게 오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들에게 오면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요. 그러나 그 이단들에게 가면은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파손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서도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또 이방 종교들도 자신들에게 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곳에 갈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은 그들에게는 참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존재는 모두가 우상들 뿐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본들 우리 영혼의 갈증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로 가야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대체 누구에게로 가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영생하도록 솟아오르는 생명의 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면은 영혼의 갈증이 해결되고요, 풍족한 은혜를 영원토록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풍부한 은혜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